어릴 때 열심히 일해서 경제적 자유를 얻고 인제 이렇게 자유롭게 생활한 지도 시간이 좀 지났거든요. 막상 경제적 자유를 얻고 은퇴를 하니까 어 이 단점도 있더라고요. 그 단점에 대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단 어 재산을 깎아먹고 있다는 불안감이 있어요. 성인이 되면서 돈을 벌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항상 플러스의 삶을 살았거든요. 저야 뭐 딱히 직장 생활을 중간에 그만둔 것도 거의 없었으니까. 그래서 항상 플러스 되는 인생을 살고 있었는데 이제 진짜 마이너스 인생을 살기 시작한 거죠. 제가 뭐 재산을 좀 모았다고 하더라도 지금 상대적으로 조금 많은 거지 이대로 인제 십 년, 이십 년 지났을 때는 점점점 제 재산은 깎일 거고 저랑 비슷한 연배의 사람들은 계속 일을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렇게 인제 재산이 더 축적돼 가겠죠. 그럼 그 격차가 좀 줄어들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제 점점 저도 이제 더 평범해지는 이제 삶으로 가게 되겠죠. 이게 또 상대적인 비교인데 안 하고 싶은데도 아 은연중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저만의 기준을 세워서 제가 남은 인생 동안 살 돈을 어 제 나름대로 그것도 인제 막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그렇게 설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깎인다는 거에 대한 불안감은 있어요. '이대로 살아도 되나?' 왜냐하면 어디에서도 인제 이런 이렇게 사는 거를 제가 본 레퍼런스가 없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같이 인제 좀 어린 나이에 경제 활동을 안 하는 거 어 이런 거에 대한 레퍼런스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소수기 때문에 '이렇게 살아도 되나? 어 남들 다 열심히 일하고 그 재산을 축적하거나 아니면 뭐 축적하지 않더라도 어쨌든 삶을 그 돈으로 영위하고 있는데 이렇게 재산을 깎아 먹으면서 살아도 되나?' 어 이런 거에 대한 불안감이 확실히 존재해요. 그 원래 계획했던 제 월 생활비 뭐 월 지출 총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인제 설계했던 거랑 크게 다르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인제 충분히 괜찮은데도 불 불구하고 이 불안감은 항상 마음속에 있습니다. 그리고 막상 인제 이렇게 사회활동을 안 하다 보니까 생활이 어 생활이 규칙적이지가 못해졌어요. 그러니까 회사 다니려면 어쨌든 간에 강제 기상 시간이 있잖아요, 내가 하고 싶지 않아도. 그리고 회사 가면은 이제 점심 시 시간도 있고 저녁 시간도 있고 어 끼니도 제때 먹고 그리고 자는 시간, 일어나는 시간 어느 정도 규칙적인 생활. 물론 이제 주말 되면 쪼끔 망가지거나 휴일이 많이 껴있으면 망가지는데 어 저는 이제 그런 생활이 아예 없다 보니까 이 규칙적인 생활이 완전히 깨져 버렸어요. 보통 제가 요즘에 자는 시간은 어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고 일어나는 시간 대충 없어요. 열두 시에서 두 시? 어 뭐 이 정도에서 일어나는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또 규칙적이라면 규칙적일 수 있죠. 그러니까 규칙적인 시간에 자긴 하는데 어쨌든 일반 생활 패턴하고 좀 달라진 건 있다. 근데 제가 그래서 제가 다니는 정신과 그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거든요. 제가 이렇게 늦게 자는데 괜찮냐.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은 괜찮대요. 그러니까 잠이 안 오는 게 문제지 어, 잠을 잘 수 있는 상황이면은 무조건 좋은 거다. 그리고 저는 이제 항상 머릿속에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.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외국에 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은 시차가 또 다르잖아요. 그 사람들도 살아간단 말이에요. 어, 그러니까 규칙적이기만 되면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이제 좀 정신 승리를 하고 있어요. 꼭 뭐 밤 열 시, 열두 시에 자가지고 호르몬이 분비되고 뭐 이런 거 말고 어쨌든 간에 사람이라는 게 이 생체 리듬이 있기 때문에 어떤 시간에든 규칙적으로 자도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혹시 이거 만약 과학적으로 틀린 거면 저한테 좀 말씀해 주세요. 이건 제 뇌피셜이니까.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이번에 극복을 하긴 했는데 제가 원래 사실은 육 년 전에 도전을 해보려고 했어요. 이제 은퇴한 삶을, 경제적 자유와 은퇴한 삶, 이걸 육 년 전에 도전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때 실패했어요. 실패했던 이제 제일 큰 이유가 뭐였냐면 그 공허함 같은 거였어요. 생산적이지 못한 내 생활, 생산활동을 멈춘 내 상태, 이거를 받아들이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 당시에. 물론 어리기도 했어요. 그때가 뭐 서른일곱 살, 여덟 살 때였으니까. 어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딱 그만둘 때 어떤 마음이었냐면, 아, 난 이제 일하기 싫어. 나는 어 이제 출근하는 것도 싫고 누구 눈치 보는 것도 싫어. 난 이제는 그냥 어 일을 안 하고 싶어. 사실은 제가 막 이렇게 돈을 막 열심히 빡세게 모았던 것도 이렇게 어 일을 안 하고 싶어가 목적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막상 제가 이제 그때 도전을 할 때 어 일을 안 할 거야라고 이제 끝났잖아요. 그러고 나서 막상 이제 회사를 안 다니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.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고, 그러니까 그동안 진짜 일만 해가지고 일하는 거 외에 다른 저의 취미나 아니면 주된 시간에 뭘 해야 될지 이런 것도 전혀 없는 상태. 그때 그래서 이제 어 낮에 나가서 그 산책하고 혼자 어 이런 시간들을 보냈거든요. 물론 그 기간이 길진 않았어요. 두 달도 좀 안 되긴 했는데 막상 이제 은퇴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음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몰랐던 그런 상황들이었거든요. 그리고 뭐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딱히 뭐 사람과의 교류를 즐기는 편도 아니기 때문에 어 '뭐 하지? 심심한데? 어 이게 남은 삶을 내가 이렇게 보내야 되나?' 이런 거에 대한 어 하, 어쨌든 그런 것 때문에 물론 그때는 그래서 다시 회사 들어가서 일을 하긴 했어요. 그러면서 한 육 년 가까이 내가 좋아하는 거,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 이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내 스스로 어 나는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내 스스로를 좀 돌아보는 시간을 지난 육 년간 가졌던 것 같아요. 그 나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을 먼저 하는 게 우선이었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조금 조금씩 즐거움과 행복을 찾기 시작한 거죠, 회사 일 외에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일 그리고 즐거운 거 어 이런 것들을 찾으면서 어 지금은 되게 즐겁게 보내고 있어요, 하루하루를. 그냥 막연히 '나는 회사가 다니기 싫어.' 이러면서 이제 내가 은퇴를 하게 되면 아마 저 같은 상황을 부딪히실 거예요, 아마. 그거 저도 찾는데 시간이 걸렸지만 저처럼 차라리 그냥 회사 다니면서 아 내가 뭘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보는 게 훨씬 더 어 나은 선택일 수 있다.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건 경제적 자유를 얻고 나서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얻기까지의 시간에 대한 단점이 있어요. 그 우리 같이 이제 뭐 부모님한테 받는 거 없이 진짜 직장인으로 어 그렇게 경제적 자유를 얻는 게 쉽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제가 뭐 운이 좋았던 것도 있긴 하지만 저는 열일곱 살 때부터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정말 저는 제 인생의 일이 무조건 일 순위였거든요. 이게 음 그러니까 제가 연애를 할 때도 연애보다는 전 일이 먼저여 가지고 여자친구를 외롭게 한 적도 진짜 많았고, 아 근데 일을 하면서 그 와중에 연애는 했어요. 어쨌든 자나깨나 어 저는 일이 무조건 우선이었고, 그리고 제가 인제 결혼한 뒤에도 어 진짜 그냥 회사 일하고요. 그 외주도 하고 막 이러면서 제 거의 모든 시간은 다 일하는 데 소비를 했어요. 심지어는 여행마저도 뭔가 놀러 가고 이런 게 아니라 쉬러 가는 거였어요. 이 뭔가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그러니까 재충전하는 시간. 그래서 휴양지밖에 안 갔어요, 여행도. 뭔가 어디 돌아다니면서 이런 새로운 경험도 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온전히 쉬기 위한 여행, 그거밖에 안 했거든요. 그렇게 내 몸과 정신을 갈아 넣은 그런 시간들이 저한테는 이십칠 년이었던 거죠. 다행인 거는 저도 일하는 건 좋아해서 그게 너무 괴롭진 않았지만, 네, 그때도 일할 때 가끔 가끔 그런 거 있었어요. '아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지?' 뭐 이런 생각을 중간중간에 했던 것 같긴 해요. 막 요즘에 막 워라밸 막 이러면서 하는 그런 뭔가 일 하는 방식? 어 물 물론 워라밸을 이렇게 즐기면서 자기가 뭐 자기의 뭐 역량을 올리기 위해 시간을 더 보낸다 이런 것까지는 다 좋긴 한데, 근데 어쨌든 회사라는 시스템 자체가 내가 어차피 사람마다 주어진 시간이 똑같다고 하면 내가 능력이 좋거나 아니면 능력이 비슷하다면 내가 더 넣는 시간이 더 많아야지 결과물이 어쨌든 간에 상대적으로 좋게 나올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근데 심지어는 능력 있는 사람이 시간도 더 많이 써. 이런 사람들 이길 수가 없거든요.
적당히 살아서는 어쨌든 간에 경제적 자유를 빨리 얻기에는 쉽지 않겠죠. 여튼 저는 운이 좋아서 이게 다 열심히 한다고 해가지고 어쨌든 경제적 자유를 빨리 얻는 건 아니니까. 저 같은 경우는 또 중간중간 운이 좋아가지고 비교적 이른 나이에 어 이렇게 음 살게 됐는데, 여튼 이 기간 동안 어 제 강아지 영상도 올렸지만 이 기간 동안 어 제 주변에 잘 못하기도 하고 어 그 제 스스로를 너무 압박했던 그런 시간들, 어 그런 것들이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인생을 많이 못 즐긴 거. 물론 이제 그렇게 빡세게 하면서 얻은 것도 충분히 많아서 저는 뭐 후회는 안 합니다. 제가 지난 영상 보니까 댓글들에, 뭐 지난 영상뿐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직장인인데 넌 어떻게 그렇게 돈을 모았어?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얻었어? 이런 질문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어 제가 돈을 모은, 모은 방법? 번 방법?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저, 저의 레퍼런스를 한번 체크해 보시라고 제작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